나보다 강한 자는 없, 나보다 강한 자는 없다.
가로시, 그 상대는 발리라.
등 뒤를 조심해.
승리가 아니면 죽음을.
도전이? 아, 걱정하지 마.
한 발이면 충분하죠.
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.
선택지가 정말 많아.
난 아직인데. 루타 로갈! 루타 로갈! 루타 로갈!
어.
선택지가 정말 많아.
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.
살아서든 죽어서든 우리와 함께해라.
돌격 준비 완료. 내 칼을 받아라.
다시 죽다니.
날카로운 가득 강철.
뭐든 일단 터뜨리고 봐.
도로에 무법자가 나가신다.
태양샘을 정화해야만 해요.
그것도 무기란.
로켓 발사!
맞았다. 피바다를 만들 시간이군. 얼어라, 부서져라. 선택해야 한다.
보물을 찾고 있나요?
안녕하세요. 아, 이 덱은 답이 없는 것 같아.
모조리 죽여버리겠다. 내 족장님을 위하여, 헬스코리님을 위하여. 선택해야 한다.
일단 요거를 잡으면은 죽었어요, 내가.
보물을 찾고 있나요?
이러면 이긴 것 같다. 일단 평가를 할까요? 뭘 먼저 할까?
음.
일단 이거 바뀌었어요, 지금 패치로. 아까 픽해보니까 뭐 정령이랑 뭐 용이랑 멀록이랑 이런 애들 나오던데. 이런 거 괜히 패치할 필요 있나?
선택지가 정말 빨리 선택해야 해.
그러니까 너무 뭐를 바꾼다고 불자를 까기도 좀 그렇긴 한데, 글쎄 투기장을 더 재밌게, 그러니까 투기장의 완성도를 더 높이는 패치인가.
이건 어떨?
대부분의 뭐 확률의 보정이 있는 게 별로 긍정적인 건 없었던 것 같아요, 저는.
저기에요, 저기!
네, 한번 투기장 해보세요. 이게 뭔 소린가 하고 방금 픽을 해보니까 첫 번째랑 두 번째 그 시너지 카드들이 다 나왔거든요. 첫 번째 픽이랑 두 번째 픽에. 근데 그러다 보니까 희귀 등급이 좀 많이 나올 것 같기도 해요. 그러니까 첫 번째 픽이랑 두 번째 픽에 얘는 다 나왔고, 얘를 첫 번째에 그냥 나와서 집었고, 그런 식으로 억지로 정령덱 만들어라, 뭐 용족덱 만들어라 할게 야생 패치도 적용돼가지고 용족덱이라고 해봤자 별거 없거든요. 그게 고룡 독서가 그런 거 나오는데 어차피 집지도 않을 거 못하러 두 번의 픽 동안 <laughs> 이해가 안 가, 나는. 그 뭐 멀롱 나오고. 아마 그러니까 패치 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첫 번째 픽과 두 번째 픽에 희귀 등급이 많이 나오게 됐을 수가 있어요. 뭐 정규전도 야생을 했으니까 투기장도 한다 하면은 그러려니 하는데, 어차피 야생 게임이 인기를 못 끌잖아요. 야생이라는 코너가 처음 나왔을 때부터 뭐 대회도 하겠다고 해놓고서 대회는 정말 극소수로 하고 있고, 일단 유저들이 반기지를 않으니까. 그래서 야생 게임이라는 게 잊혀진 상태에서 차라리 투기장에서라도 야생 카드를 썼다면은 뭐 하는 생각도 들고, 일단 투기장 야생을 했다고는 쳐도 별도의 금지 카드들을 만든 것도 나는 이해가 안 되고, 금지 카드의 그 기준도 상당히 이해가 힘들었고, 그 밖에도 이제 저번에 확률 공개를 하면서 확률 패치를 하고 확률 공개를 하면서 뭐 테러닥스 오십 퍼센트를 비롯해서 그 밖에 각 직업의 카드들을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미세하게 이제 밸런스를 고려해서 픽률을 이제 나눴다라고, 확률을 나눴다라는 내용이 있었는데, 글쎄 그래서 지금 투기장 밸런스가 아무튼간에 잘 맞는지 예, 그거는 안 나왔어요. 어, 드루이드부터 해봅시다. 일단 일반셋, 희귀셋, 영웅 둘, 어, 전설 둘인가요? <laughs> 여전히 이상한 비율. <laughs> 전설을 왜 두 개씩 넣어야 되는지 나는 이해가 안 되지만은. 아, 이게 그걸 좀 바꿀게요. 마우스 커서를 캡처하면 되겠지? 뾰족리, 어, 이거는 뭐 중급입니다. 그러니까 하이킥이가 상급이죠. 근데 이 코스트 내고 일 대 늘었으니까 중급이라고 봐야 되는데, 삼 코스트면은 너무 아쉬운 능력이긴 해. 근데 업에 더하면은 오 코스트에 사 뎀 교환이니까 약간 손해보면서 사 뎀 꼭 필요할 때, 그 뭐, 그 기자 같은 거 잡을 때, 그럴 때 쓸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것보단 좋아요. 그거 물기보단 좋아. 사 코스트 사 뎀이 있었죠. 이거는 기본 삼 코스트에 사 뎀 전 필요하면 오 코스트 쓰면 되는 거니까. 그 다음에 아, 그리고 뼈종리가 그거 잡아야죠. 테러닥스 잡아야죠. 그러니까 요 카드는 <laughs> 중급으로는 봐줄 수 있을 것 같아. 아, 그러면 상급 하단일 수도 있겠는데? 늑대 기수가 상급이죠. 테러닥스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. 지하군주 삼 코 일육 도발. 어, 이거는 뭐 다른 <laughs> 평가 방송에서도 다들 이제 욕을 많이 먹는 것 같은데, 일단 저희는 투기장 기준이니까 투기장에서 삼 코 일육에 잼먹을도 공격력이 일이긴 해요. 근데 체력 일 늘었고, 문제는 요거는 상대 턴에는 공격력이 <laughs> 그 다음에 내가 하수인을 소환하면은 공격력이 오르는 것도 아니고 생명력이 올라요. 이거는 하급 봅니다. 기분 같아선 최하급 주고 싶은데, 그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건 리스트 기준으로, 기준이죠. 모구샨이랑 비교했을 땐 그래도 코스트가 하나 싸서 거미줄짜기. 이거는 정말 코스트의 결함이 심각하게 있는 카드거든요. 이런 카드를 글쎄 내가 카드를 다는 안 봤는데 다른 직업도 이런 카드들이 <laughs> 많으면 모르겠는데 글쎄 이런 카드를 그러니까 왜 만드는 건지 나는 이해가 안 돼. 독성 일, 이가 두 마리 소환되는 건데 오 코스트. 일단 저번 방송에서 제가 독성에 대한 그 강의 내용이 있었죠. 그래서 복조기에 대한 것도 있었는데 못 보신 분들은 유튜브 가서 보세요. 그 그러니까 독성을 가진 하수의 이제 완전판이 이건데 이 코스트라는 점과 도발이 있는 점, 유일하게 도발이 있는 점. 근데 일단 도발이 없는 검이죠. 그러면은 거기다가 복조기가 이 코스트인데 이거는 오 코스트. 복조기 두 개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코스트를, 코스트를 쓰는데 이건 정말 한숨만 나옵니다. 그래도 투기장에서는 한 중급은 될 수도 있겠네요. 높게 치면 중급, 낮게 치, 잡으면 하급. 저것도 이거 거미줄 저거 짰다가 멀록이나 걔 태고비룡한테 다 죽으면은 신성화 맞으면 차라리 낫지. 이코 무리드루이드. 그러니까 얘는 일, 이 독성으로는 깔 일이 거의 없고 일 호 도발로 이제 어그로 막으라고 만든 건데, 음... 투기장 기준으로는 상급 상급 한 중단이나 하단? 그러니까 일 호 도발이라는 게 잡을 만한 게 별로 없긴 한데, 뭐 일일류, 토큰류, 그 다음에 이게 누구죠? 정령 그거 손으로 일, 이 가져가는 애. 일 코 일, 이를 상대할 때도 일, 오면은 아 이거 도발이 있으니까 유리한 교환값을 갖고, 일, 이 독성은 투기장에서도 거의 안 할 것 같긴 해요. 후반 들어올 시에 일, 이 독성으로 좀 쓰겠죠. 네, 공격력이 좀 안 좋은 점과 어, 독성으로 태켜도 복족이랑은 좀 많은 면에서 다른 점, 도발이 없죠. 그런 점 때문에 최상급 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. 노루는 카드를 왜 이렇게 안 좋게 받은 거야? 튼튼껍질 청소부. 이 카드는 이제 평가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투기장 기준으로는